I'm on a sugar crash, I ain't gonna fucking cash. Maybe I should take a bath, cut my fucking brain in half. I'm not lonely, just a bit tired of this fucking shit. Nothing that I write can make me feel good.
예성아, 캐스터가 이상해지고 있어. 아이.
이럴 때는 맞는 게 약이라고 했어. 에이,
그랬더니 더 이상해지는 이상한 고양이.
야, 왜 이렇게 커졌어?
캐스터.
야, 뭐야, 우리 크기도 압도하는데?
잠깐만, 이거 우리 못 이기는 거 아니야?
야, 일단 변신 풀고 도망쳐!
야, 햄미가, 잠깐만 기다려봐. 우리와 함께 했던 추억을 잊은 거니?
아니야.
생각해봐. 우리랑 똥도 싸고 그랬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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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! 순간이동!
으, 엄청, 강한 힘에 집에 쫓아났어.
뭐야. 어.
저 자식을 막으려면 어떻게 할 수밖에 없댔다.
어.
예성아,
야, 일단 변신 풀자. 우리 이 상태로 몇 시간에 있을 수가 없어.
난 이 각성을 겁나 오래 했나 해가지고 몸에 엄청난 힘이 다 떨어졌어.
스파이더 피그.
다시 원래 복장.
야, 잠깐만. 뒤를 봐봐.
물음표! 우리 힘 별로 없는데, 아!
도망쳐.
어떡하지? 그래, 일단, 저 녀석 몸이 무거운 것 같으니 위로 올라가자. 대나무 헬리콥터.
좋아. 나는 바이크.
예성아, 빨리 위로 올라와.
이쪽으로 도망쳐.
나 여기 있어.
알았어.
내 집 위로 올라와.
응. 날개. <laughs> 쟤 못 올라온다. <laughs> 못 올라, 어디?
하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몰랐다. 저 녀석한테는 엄청난 파워 점프가 있다는 걸.
어? 어? 미안해.
예성아!
미안해.
예성아, 어쩔 수 없이 이 높은 곳에 뛰어내려야 돼!
미안해.
뛰어내려! 예성아, 빨리 이걸 타!
뭔데?
빨리 타! 시간 없어!
오케이.
야!
나의 썰매.
우린 그 녀석을 이길 수 없어. 우린 충분히 각성의 힘을 많이 썼어.
그래. 예성아, 방법을 찾았어.
뭔데?
우리 집에 그 감옥으로 유인하는 건데 그 감옥에 내가 엄청난 엄청난 비장의 무기를 깔아놨어. 바로 단단한 철괴로 돼 있어. 괴물도 못 뚫는 그런 철괴로 돼 있어. 빨리 집으로 들어가.
그래, 그러면은 우리 팡, 너 숨어 있어봐. 내가 작전이 있어.
어,
이, 뭐.
숨어. 오케이. 예성아, 넌 어쩌려고?
아, 잠깐만. 저기 감옥에 추루가 있는데 올래? 추루가 있어. 어, 추루가 보이네. 하하. 추루 먹고 들어가, 들어가, 추루, 추루.
예성아, 지금이야. 순간이동 포션 했어.
에이, 순간이동.
오케이, 됐어. <laughs> 예성아, 이 자식.
추루 있는 거 뻥이지롱.
<laughs>
추루가 있겠냐?
이제, 드디어 성공했어.
그러게.
어, 이상한 고양이가 점점 잠잠해지고 있어. 우린,
어머, 엉덩이. 엉덩이가 왜 이렇게 토실토실하지?
<laughs> 그러게. 어, 작아졌어.
어, 작아졌어. 어?
어? 뭐지?
뭐? 작아지기도 하네?
고양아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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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원래대로 돌아왔나 봐.
응애. <laughs> 근데 고양이가 응애를 했었구나? 원래 야옹하지 않나?
얘 자는데? 바닥에서.
<laughs> 그렇군.
뭐, 어쨌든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긴 한데.
어. 그렇지. 근데 이 고양이 정말로 볼수록 이상하단 말이지.
어우, 어우, 이제야 좀 평화로. 그러게.
예성아, 우린 한숨 자러 가자. 그렇게 우리는 한숨 자러 갔고, 그렇게 다음 아침. 잘 잤다. 도넛이나 먹어.
어, 거기. 어, 고양이 자고 있네.
우리,
TV 봐야겠다.
빨리 깨워. 그래, TV 보자.
긴급 뉴스입니다. 시내에 한 커지는 고양이가 있다고 해서 화제입니다.
물음표?
이 고양이의 주인은 따로 있는데요. 아니, 고양이의 주인, 전 주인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. 아니, 얘가 무슨 커지는 건가? 무슨 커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응, 버렸어요.
<laughs>
어, 설마.
설마? 설마, 저 고양이가?
야,
야, 야, 야, 소근소근. 쟤 듣지 않게.
야,
이 고양이의 전 주인은 현상금 100억을, 101억을 주겠다고, 100억을 주겠다고 하였습니다. 잡으면.
물음표? 미안한데 어떡하지? 어쩔 수 없다. 내가 이럴 줄 알고 수면 포션을 제갖고 왔지. 이걸 고양이가 좋아하는 츄르 음료수라고 속이고 한번 먹여보자. 에이, 어이 캐스터.
좋았어.
내가 이 아주 맛있는 츄르 한정판 음료수를 갖고 왔는데 한번 먹어볼래?
예.
<laughs> 영어도 할 줄 아네. 자, 내가 줄게 그러면. 자, 먹어보렴.
짭짭.
조용히 해야 돼. 촬영하고.
어.
오! 오케이, 작아지고 있어. 좋았어. 이 자식을 일단 빨리 데려가자.
그래.
근데 예성아, 나 오늘 학원이라 이따가 갈게.
어? 어.
그렇게 사무실로 출발하는데,
저기요, 저기요. 저랑 제 친구가 이 고양이를 잡아왔어요.
오!
현상금 100억 고양이요.
드디어 잡아왔군요. 저희 경찰서에 말이죠. 자, 이 고양이가 그 커지는, 막 커지면서 난폭하게 표현한다는 고양이 말인가요?
네. <laughs>
<laughs> 얼굴이 아주 웃기게 생겼군요. 근데 못 믿겠는데요. 한번 보여주실래요? 이 고양이가 어쩌다 커진 적이 있으세요?
아, 그게요. 저랑 제 친구가 이제 얘가 자꾸 말을 폭주해가지고 막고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커지더라고요.
그렇군요. 처음 본 순간 당신의 얼굴이 못생기다고 느껴져서 커진 게 분명하군요.
아, 그래요?
근데 제 얼굴 못생겼는데 커졌는데요?
이런.
<laughs> 오케이. 약속대로 100억을 주도록 하죠.
감사합니다.
자, 이 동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 이 동전은 바로 100억 동전입니다. 미국 동전이, 이걸 한국에서 지폐로 교환하면 100억이 되죠.
100억 동전이요?
<laughs>
감사합니다.
자, 받으세요.
에?
100억이 들어있는 100억 동전 가방입니다.
아,
자, 이 고양이부터 일단 어떻게든 해야겠어.
집회, 아,
<laughs> 그런데 갑자기 고양이가 갑자기 날 공격하는데. 뭐지? 뭐야? 얘 갑자기 왜 이래?
박사님, 저 왔어요. 이 박사님의 자동차 장난감이 왔어요. 뭐야, 얘, 뭐야? 이 자식 바퀴.
그런데 맥퀸도 당하는데.
박사님 왜 그래요? 아,
그렇게 경찰서는 그렇게 한물 갖고 그 고양이는 탈출하고 만다. 그 시각 우디지와의 성은 바이트.
야, 그 고양이야, 그 무슨 대머리 박사한테 팔았어.
대머리 박사? 그 사람 경찰이야.
아, 경찰한테 팔았어.
그렇군.
100억 받았거든.
그렇군. 근데 그 고양이 설마 커지면서 탈출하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.
에이, 설마.
그 박사가 알아서 하겠지. 근데 예성아, 우리 뒤가 좀 쎄한 것 같은데?
그니까. 우와!
예성아, 팔았다며!
아, 몰라, 탈출했다 보지.
이 자식, 뭐지? 뭐야? 갑자기 잠을 자는데? 이 자식, 우리 100억을 설마 뺏으러 오는 건 아니겠지? 예성아, 우리 100억을 뺏어오기 전에 빨리 이 박사한테 데려다 줘야 돼! 그 박사가 다시 100억을 뺏어온다고!
에이, 문장적이 미안해, 우디팡.
예성아, 문 열어!
미안해, 우디팡, 나라도 살아야지.
그렇다면 나의 각성의 힘을 쓸 때가 왔군. 각성! 각성의 힘이 안 써져. 뭐지? 됐다. 받아라, 이 자식. 이 자식 일로 와. 박치기! 팍! 팍! 팍!
옥상으로 올라가야 돼.
팍! 팍! 오, 뭐야. 얘 커졌어, 갑자기. 에헤! 하! 팍! 팍! 으어! 안 되겠어. 어쩔 수 없이 튈 수밖에. 문 부시기! 예성아! 예성아, 도와줘!
미안해, 우디팡, 나라도 살아야지.
예성아! 이미 문 부셔서 너한테 가고 있어!
알았어. 우디팡, 나한테 생각이 있어.
안 됐어. 순간이동 포션! 땡!
나한테 작전이 있어.
뭔데?
예성아, 도대체 무슨 작전인데?
잠깐만. 빨간 가스 뿌리기.
그렇게 캐스터는 그렇게 눈이 안 보이게 되고.
나와라 나의 프렌드.
어!
어? 얜 또 뭐야?
어어, 아이 아파. 뭐야, 탈출했어.
이제 어떻게 막지?
예성아, 그럴 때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우리 100억을 빼앗지 않게 하려면 우린 빨리 저 녀석을 잡아야 돼. 박사가 우리 100억을 다시 빼앗아온 게 분명하다고.
그래, 맞을 거야.
우리 100억을 지켜야 돼.
맞아.
예성아, 내가 어떻게든 저 녀석을 막을 테니까 빨리 너는 그 틈에 그 고양이 약점을 파악해줘. 간다! 브레스! 이 자식 왜 이렇게 센 거야? 아! 어, 아, 너무 센 거 아니야?
고양이의 약점.
으악, 으악, 펀치!
오, 고양이의 약점은 강아지야. 좋아, 내가 도구대 이상했으니까.
강아지? 강아지라고? 잠깐만, 난
그래, 강아지를 보면 기겁할 거야. 기겁해. 야이!
나와라, 강아지! 좋았어!
뭐 떨어졌어.
안 돼! 그리고 고양이를 다시 되찾아야 돼! 어떡하지? 안 되겠어. 고양이 다시 소환! 내가 이럴 줄 알고 다시 소환하기 술법 물약을 갖고 왔지.
공정함을 확보하기 위한
그렇게 그 고양이는 다시 소환하게 된다. 오! 다시 소환됐어. 이 녀석, 왜 우릴 괴롭히는 거지?
니들이 먼저 때렸잖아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. 때린 게 아니라.
안 되니까 그 외부의 대표로
<laughs> 아, 그렇지만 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은걸.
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
그러니까 제발 박사한테 가주실래?
거기에
야, 전주인한테 데려다 주자.
그래, 전주인한테 데려다 주자. 근데 예성아,
어?
나 화장실이 마려워서 너가 데려다 줄래?
어.
미안.
그래. 어이, 가자고.
그렇게 예성이는 전주인한테 데려다 주는데,
저기요.
내가 커지고 그 고양이 커져가지고 내가 내쫓은 거 내가 미안하네. <laughs> 귀여웠는데.
저기요.
누구세요?
고양이요. 여기 당신 고양이 맞죠?
It's 해믹! 해믹! 어디 갔었어?
햄미가 그렇게 전주인과 다시 고양이를 되찾고 그렇게 이상한 고양이 마지막 화를 마무리한다. 끝! 너무 웃기게 생겼네. 일단.